안녕하세요. 오늘 전단비인데요. 오늘은 세 번째 이빨을 빼겠습니다. 고 기대가 되네요. 두근두근 두근. 코잉. 근데 모자는 뺄 거예요.
자, 이리 와주세요.
근데
자, 어디에요?
턱이 다 보여요.
어디에요? 이거예요?
뼈가 다 보여?
아, 됐다. 잠깐요. 잠깐요. 잠깐, 잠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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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니에요, 이거. 이거는 이렇게 해서 노래 부릅시다. 무슨 노래 부를까요?
아,
제가 무슨 노래 부를까요?
무슨 노래 부를 거예요?
파트너? 파트너? 다시 파트너 한번 부릅시다.
화끈하다가 아플 것 같아요. 너무 그냥
아니, 아니야, 빨리.
안 아파.
시작.
아 근데 말하다가 더 아프니까
하지 말고. 하나, 둘.
어! 빠졌어? 우와.
자, 춤춰야죠. 자, 들고. 보자, 엄마한테 보여줘.
응, 봤어.
보여줘.
단비 어떤 춤 출 거야? 어떤 노래 부를 거예요? 어머, 어머, 어머.
보자.
저 몰라요.
어디 가요?